달서구 새마을회는 26일 선재공덕회에서 소외계층 200세대의 밑반찬을, 600세대의 삼계탕을 직접 만들어 전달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새마을부녀회 주최로 새마을지도자 달서구협의회, 직장공장 새마을협의회, 새마을문고 달서구지회 3개 단체의 후원과 임원진 지도자들이 함께 코로나19 극복과 이웃사랑 나눔 운동 실천을 위해 밑반찬과 삼계탕을 직접 만들어 소외계층에게 전달했습니다.
새마을운동 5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저희 달서구도 코로나19 확진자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새마을은 확산 방지를 위해 협의회는 방역활동을, 부녀회는 밑반찬 나눔을 실시했습니다. 앞으로도 달서구 새마을은 생활 속 거리를 지켜나가며 지속적인 방역과 소외계층 돌봄 행사를 해나갈 것입니다. 다시 한번 새마을운동 50주년을 축하드리며 코로나19 물러거라!
한편 달서구 새마을회는 1988년 설립돼 근면 자조 협동의 새마을 정신을 근본 이념으로 나라사랑운동과 사랑의 집고치기, 김장 나누기, 아름다운 마을 꾸미기 등 지역사회 발전과 따뜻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